네, 안녕하세요. 게임 만드는 남자 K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또 방송을 하고 있죠. 2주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일단은 8월 초에 이제 북유럽 투어를 다녀왔습니다. 북유럽 국가들 이제 핀란드 이제 헬싱키하고 탈린, 에스토니아죠. 그리고 이제 스웨덴, 스톡홀름, 그리고 지나서 이제 노르웨이 갔다가 덴마크 돌아오는 일정으로 나름 여름 휴가죠. 예. <laughs> 나름 여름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네, 그래서 좀 2주 동안 방송을 못했고요. 저도 이제 떠들고 싶은 일들이 많은데 <laughs> 못 떠드니까 아이 답답하다가 그래도 <laughs> 여행이니까 여행으로 좀 이렇게 리프레시 한번 싹 하고, 예, 그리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간단히 뭐 여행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모르겠어요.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뭐 헬싱키 사시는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제일 볼 게 없었어요. 헬싱키에서. 별로라기보다는 뭐 너무 침략도 당한 역사도 많고 그리고 막 이 나라 저 나라 시달리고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도 비슷한가? <laughs> 역사는 비슷한데 참 그래서 볼 게 별로 없었던? 예, 약간 좀 그래서 좀 제일 좀 심심한 게 헬싱키였고, 그리고 노르웨이, 그 자연경관 장난 아닙니다. 그 오슬로에서 위로 가면 이제 있는 그런 빙하들이라든지 툰드라 지역이라든지 피오르드 이런 것들, 정말 대단했어요. 예, 그래서 이번 여행은 개인적으로 노르웨이가 제일 좋았고요. 혹시나 뭐 나중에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한번 다녀오셔도 저는 추천드릴 정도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 인솔해 주셨던 가이드분도 되게 좋으셨고, 그리고 제가 나이 안 맞게 최초로 패키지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맨날 자유여행만 가다가 패키지 여행은 이번에 처음이었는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제가 일일이 다 안 찾아봐도 되고 내리세요 하면 내리면 되고 타세요 하면 타면 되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나름 좀 신기한 경험도 했던 것 같고요. 물론 나이는 이제 저랑 저 와이프가 제일 어렸죠. 예, <laughs> 거의 이제 애기 수준이고 저희 나이 곱하기 2 정도 <laughs> 해야지 <laughs> 있는 분들 주로 이제 중년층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예, 그렇다고 너무 노년층은 안 계셨고. 그래서 어쨌거나 저는 정말 좋은 경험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웠던 건 뭐냐면 혹시나 패키지 여행 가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 혹은 그럴 예정 있으신 분들한테 하나 조언을 드리면, 그 현지 가이드들이 보면, 그러니까 인솔자 가이드는 여행 처음부터 끝까지 인천공항부터 따라다니는 거고요. 그 가이드분 말고 그 각 나라마다 이제 현지 가이드라고 이제 그 나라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분들이 나와요. 근데 그런 분들이 물건을 파시거든요. 막 그 나라 막 특산품이라고 막 팔아요. 약품 종류가 대부분인데 펜잘표 팔고 뭐 헬싱키 가면 뭐 자일리톨 팔고 막 먹는 게 있는데 바가지도 이런 바가지가 없습니다.
예. 막 5만원짜리를 막 9만원에 파는데요. 원래는 이게 95,000원인데 내가 5,000원 깎아서 특별히 9만원에 파는 거예요. 막 이런 식으로 팝니다. 예. 심지어 현금만 받습니다. 카드도 안 된다 그러고. 차라리 나중에 해외 직구하세요. 아니면 돈이 정말 남아 돌아서 난 귀찮고 그냥 돈 더 낼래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사셔도 되겠지만, 아, 저는 정말 비추천합니다. 예. 진짜 호구되는 거예요. 호구되는 거. 예. 아니, 유학생은 그렇다 쳐도, 아니 뭐 유학생이라 할지라도 그 나라에서 살고 있는데 그 나라 법을 어기면서 탈세잖아요. 이거 어떻게 보면은 현금만 받으니까 그 신고할 것도 아니고. 다른 모든 다른 가이드들은 모르겠는데 제가 현재 나왔던 가이드들 몇몇 분들이 이런 거 하시는 거 보고 되게 좀 인상을 찌푸려 갖고, 아, 참 그 나라 살고 심지어 그 나라 오래 살았다는 분도 계신데, 아, 그 나라 법을 어기면서 이렇게 물건을 팔아서 이득을 챙기는 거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로서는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혹시나 패키지 여행 가시면 절대 <laughs> 현지 가이드가 파는 물건은 사시면 안 됩니다. 뭔지 사진 찍어 놓으신 다음에 나중에 해외 직구하시던가 아니면 밤에 호텔 가셔서 남는 시간에 다녀오세요. 그게 훨씬 낫습니다. 어쨌거나 그래서 북유럽 투어를 잘 나름대로 마치고 돌아왔고요. 그리고 게임스컴 다음 주에 있잖아요. 8월 마지막 주죠. 마지막 주 맞나요? 예. 다다음 주는 금토가 9월이니까 다음 주쯤에 독일 쾰른에서 게임스컴이라는 게임쇼를 합니다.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 세계 3대 게임쇼로 됐죠, 이미 예전부터. 그래서 E3가 뭔가 이렇게 신작을 발표하는 게 위주라면 이번에는 그 신작들을 즐겨보는 게임쇼이기 때문에 게이머분들이 정말 미친듯이 많이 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물론 가고요. 그리고 E3 때 받았던 그런 여러 가지 피드백들과 이런 문제점들이 상당히 개선되었고요. 그리고 그때 선보였던 맵보다 좀 더 많은 레벨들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게임스컴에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오시지 못하시더라도 뭐 유튜브를 통해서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웹 정보로 접하시는 분들께서도 기대해 보셔도 좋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정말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퇴사 예정자, 이제 나 퇴사할게요 라고 이제 퇴사 날짜가 정해진 분들이죠. 퇴사 예정자한테 새로운 업무를 주면 뭐 됩니다. 이게 흔히들 퇴사 예정자, 근데 퇴사 날짜가 정해진 분이죠. 이런 분들한테 업무를 맡기게 되면 이 업무를 맡기면서 흔히들 이런 소리에 섞어서 합니다. 야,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되지 않겠니? 지금까지 열심히 했는데 남은 업무 마무리하고 이 새로운 업무까지 확실히 해갖고 멋지게 만들고 나가자. 알았지? 라고 이제 얘기하면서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서 그 퇴사를 곧 하실 분께서 정말 완벽하게 깔끔하게 업무를 마무리하고 나간다, 이런 거는요, 그 퇴사하시는 분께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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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신 분이거나 너무너무 성실하신 분이거나 어떤 예수님, 부처님급의 그런 현자의 인성을 가지고 있지 않는 한, 이건 굉장히 레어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지극히 상식적인 관점에서, 인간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그 퇴사자한테 새로운 업무를 부과한다는 거는요, 마치 스스로 이제 현재 진행 중인 게임 프로젝트 곳곳에 지뢰를 심어놓는 거랑 거의 같은 이야기거든요, 이거는. 예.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제 퇴사자분들한테 흔히들 업무를 줄 때 아까처럼 이제 뭐 유종의 미를 거두접시고, 지금까지 고생했다, 이제 마무리 잘하고 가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이 유종의 미, 얼마나 멋있습니까? 얼마나 아름다워요. 좋은 말이잖아요. 나쁜 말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예. 저걸 말하는 사람, 특히 이제 리더겠죠. 업무를 주는 사람은 유종의 미란 말을 섞어가면서 좋게 좋게 이야기했으나, 이걸 듣는 이 퇴사 날짜가 정해진 퇴사 예정자분은, 퇴사자라고 할게요. 간단하게. 이 퇴사자분은 거의 대개 이렇게 이해합니다. 야, 너 나가니까 나가기 전까지 이 개빡세게 해, 임마. 아, 그리고 너, 지금 하는 일 있잖아. 나가기 전에 하는 일. 이게 아무리 결과가 좋게 나와도 너는 퇴사하기 때문에 아무런 보상도 못 받는다? 알지? 근데 이건 정말 제대로, 똑바로 제대로 잘 만들고 나가야 돼. 오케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게 됩니다. 현실 세계에서는. 이게 인간적인 접근에선 거의 당연한 겁니다. 나가는데, 나 나갈 건데. <laughs> 당연하지 않습니까? 예? 아, 제가 슈렉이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저는 정말 이게 너무나 상식적이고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런 지극히 현실적이지 못한 요구를 하는 것과 거의 일맥상통하다는 겁니다. 퇴사 예정자한테 새로운 업무를 주는 거는. 예. 아니, 100이면 한 90 정도 저렇게 됩니다. 예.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최악의 케이스를 하나 가정해 볼 수가 있거든요. 이런 얘기가 진행되면. 그래서 최악의 케이스를 하나 가정해 보면, 어떤 한 퇴사 예정자가 있습니다. 있다고 치죠. 이제 보통 퇴사하기로 예정된 사람은 이제 대부분 기존 일들 마무리하기 바쁘고 이제 자기가 지금까지 했던 거 자기가 없더라도 제대로 돌아가게끔 이제 인수인계하느라 바쁘거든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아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 유종의 미랍시고 새로운 업무를 싹 이렇게 얹어주잖아요. 그 위에다가. 그럼 무슨 일이 생길까요? 시간에 쫓기게 됩니다. 예. 시간이 막 엄청 빨리 가는 것 같고 시간은 없는데 빨리빨리 마무리돼서 시간이 계속 쫓기게 됩니다. 예. 그렇게 되면 대부분의 퇴사 예정자, 퇴사자분들의 마음속에는 이러한 생각이 싹 트기 시작합니다. 아이씨, 나가는 판에 지금만 잘 작동하게 하면 되지 뭐. 구조가 뭐가 문제야. 예. 이런 생각이 싹 트기 시작하면서 유지보수성, 확장성, 최적화 이런 어떤 아름다운 고려들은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퇴사 예정자분의 머릿속에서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면 의도를 했건 의도하지 않았던 말 그대로 개판을 치고 나갈 확률이 아주 아주 높아집니다. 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대충 뚝딱뚝딱 만들어갖고 아주 아주 위태해 보이는 컨텐츠가 업데이트가 되면 뒷감당은 누가 하죠? 남은 사람이 합니다. 남은 사람들이 골고루 나눠서 다 좆됩니다. 예. 일 준 놈 포함해서요. 아까 유종의미라고 치고 야 너 이거 하고 나가라고 얘기한 일 준 놈 포함해서 다 좆되는 겁니다. 그냥. 예. 그거 똥 닦느라 시간 배로 써요. 배로 써. 예. 이게 진짜 <laughs> 뭐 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정말. 그러니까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좀 더 이해를 쉽게 해드리기 위해서 약간 디테일하고 어떤 유저분들 또한 경험해 보셨을 법한 그런 얘기들을 하나 해드릴게요. 그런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어떤 FPS 게임이 있습니다. 이제 퇴사자가 할 업무가 총기를 만드는 거예요. 신규 총기를 만들고 나가야 되는데 이 총기는 세 가지 모드로 나눠집니다. 1번 모드에서는 그냥 한 발씩 쏘는 거고요. 2번 모드에서는 두 발씩 쏘는 거고요. 3번 모드에서는 두 발씩 나간과 동시에 이제 불이 뿜어져 나갑니다. 총에서. 이렇게 1번, 2번, 3번 모드로 나눠진 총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상식적인 선에서 보통은요, 어떻게 만드냐? 디자이너가 프로그래머의 도움 없이 그냥 옵션 파일만 0, 1, 2 이렇게 하면은 이게 총기 모드가 자연스럽게 전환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가거든요. 근데 이걸 시간에 쫓기게 해서 만들면 어떻게 만드냐? 무조건 게임을 다시 한번 재빌드하거나 이 기능 자체를 바꿀 수 없게 고정시켜 놓습니다. 예를 들면은 원래는 1번이 한 발씩 나가는 건데 갑자기 3번이 디폴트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기능을 바꿔 쓸 수 있잖아요. 이런 건 절대 안 되고 무조건 1, 2, 3번 정해진 오더대로만 작동하게끔 하고 나갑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확장성, 뭐 유지보수성 이딴 거 없게. 네. 그렇게 해놓고 나가버립니다. 그럼 이거 나중에 다시 만들어야 되죠. 네. 그럼 또 시간을 더 쓰는 겁니다. 여기다가. 실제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고요. 제가 상상 속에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얼마든지 벌어질 법한 일들과 제가 직접 경험한 것들을 살짝살짝 섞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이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 이것도 확장성 없는 기능에 딱 맞는 건데요. 우리가 어떤 그런 아이템 무기 트리, 총기 트리를 만든다고 해보죠. 그 레벨 트리를, 스킬 트리죠, 스킬 트리. 그래서 1번 레벨에 있을 때는 핸드건만 쓸 수 있고, 이게 좀 더 레벨이 차면 한 단계 올라가면 매그넘이 있고, 한 단계 올라가면 샷건을 쏠 수 있다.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보통은 이 트리 순서를 바꾸던지 중간에 서브 트리를 추가해서 매그넘 말고 다른 총을 쓰게 하든지 샷건이 뭐 라이플이 된다든지 뭐 이렇게 이 트리를 막 이렇게 조정하더라도 문제없게끔 이제 이걸 프로그램을 딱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 기능 자체를. 근데 보통 사람이 시간에 쫓기게 되면 이런 스킬 트리 같은 것들을 어떻게 만드냐면 무조건 고정으로 만듭니다. 어떤 거 하나, 아주 사소한 거 하나 바꾸더라도 모든 걸 다시 만들어야 되게끔, 모든 게 정상 작동 안 하게끔. 예. 왜냐면 그렇게 만드는 게 빨리 만드는 거거든요. 뚝딱뚝딱뚝딱. 예. 1번, 2번, 3번. 1 다음 2 다음 2 다음 3. 1-3 이런 거 안 되게. 이렇게 만들고 나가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구조가 하나하나 무너지는 거죠.
약간 좀 안타까우면서도 약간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면, 라이브 게임들 있잖아요. 서비스 오래 한 게임, 특히나 서비스 오래 한 게임들의 구조가 대부분 망가져 있거든요. 굉장히 유지보수하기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망가지기 시작한 출발점이 대부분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퇴사 예정자한테 야이씨 너 바빠 죽겠는데 너 나가니까 이거 하고 나가 새끼야. 이래갖고 업무 확 준 다음에 그 업무가 정작 또 중요한 거예요. 네. 이분은 대충 되게끔만 하고 나가버린 거죠. 이런 경우 현업에 정말 비일비재하게 많습니다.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런 경우. 네. 장난 아닙니다. 정말. 거의 대부분의 프로젝트 구조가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는 여기서 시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재밌죠? <laughs> 아직도 근데 그러고 있어요. 예, 아직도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게 퇴사 예정자분한테 일을 많이 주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리더가 바보거나요. 아니면 리더랑 그 퇴사하시는 분이랑 사이가 안 좋아서 나간 경우, 이렇게 둘 중에 하나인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거의 대부분은 사이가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예. 약간 뭐 대바라라는 심정으로 이렇게 하나 더 얹어주는 거죠. 시간 없게끔, 나갈 때까지 죽도록 고생만 하게끔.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요, 그 사람이 미우면 미울수록 미워서도 안 되지만 더더욱 업무 주면 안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담을 퇴사 예정자한테 씌우면 씌울수록 배 곱절이 돼서 남아있는 모든 사람한테 돌아옵니다. 그럼 그 결과적으로는 게임 해를 입히게 되고요. 게임 퀄리티가 해를 입으면 유저들이 재미없게 느끼게 됩니다. 그 모든 피해는 유저한테 고스란히 넘어갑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자연의 섭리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퇴사 예정자가 해야 될 업무는요, 새로운 업무가 아니고요, 인수인계 및 작업의 문서화입니다. 그 사람이 만들어낸 일들, 그 사람이 없더라도 그 사람이 만들어낸 일들이 제대로 돌아가게끔, 다른 누군가가 그 사람의 업무를 대신하더라도 문제가 없게끔 하는 거에 전력을 쏟아야 됩니다. 그게 모두를 위해 좋은 겁니다. 유저나 회사나 남아있는 사람들이나. 그게 모두한테 좋은 일입니다. 그래서 퇴사 예정자한테 <laughs> 업무를 더 주면 절대 안 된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오랜만에 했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깨덕들이 업계의 중심이 되는 그날까지 개발자 K의 게임 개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K였습니다.